수원 권선구 고색동 예담채 빌라 경매 물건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2020년 준공된 한개동 14세대 규모의 신축급 다세대 주택입니다. 5층 건물 중 경매 대상은 402호입니다. 해당 호실은 이룸으로 북향이며 영화초등학교, 수원종합운동장, 수원 KT 위즈파크 등이 인접하여 생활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으며 감정가는 2억 2,300만 원으로 평가되었으며 1회 유찰되어 최저 입찰가는 1억 5,610만 원입니다. 현재 시세는 2억 원에서 2억 4천만 원 사이로 입찰은 2025년 12월 23일 수원지방법원에서 진행될 예정이며 현장을 방문하였으나 임차인을 만나지 못하였으며 전입세대 확인서에 의하면 세대주가 존재하지 않으며 임차인은 대항력이 있으며 배당을 요구하였으나 주택도시보증공사에 말소동의 확약서를 제출하였고 관리비 등 체납 내역은 확인이 필요합니다. 종합적으로 편의시설 및 인프라가 완성된 신축급 빌라로 실수요와 투자 모두에게 매력적이며 입찰을 계획 중이시라면 문의해주세요.